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호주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이제 오늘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밤 저녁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얼굴은 내일 정도면 뵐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새벽 말씀 묵상은 열왕기상을 가지고 함께 나눌 것입니다. 열왕기상 1장에 이제 들어오면서 다윗이 나이가 들어서 늙었고 그리고 기력이 쇠약해졌습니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가 않으니까 다윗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전국 각처에 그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게 되죠. 그래서 수넴 여인이었던 아비삭을 데려와서 다윗을 시중들게 만듭니다. 자, 다윗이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들고 이제 죽을 날이 가까이 오자 다윗에게 여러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들 가운데는 다윗의 뒤를 이어서 자신이 왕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진 아들들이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아도니야였습니다. 다윗이 나이 들고 기력이 쇠약해지니까 아도니야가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도니야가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하죠. 다윗의 오른팔 역할을 했던 요압 장군이 아도니야의 편에 서서 아도니야를 돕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아비아달도 이 아도니야를 돕습니다. 이 아도니야는 굉장히 용모가 뛰어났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아도니야가 이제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을 준비해서 왕이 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은 다윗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자, 아도니야가 다윗의 허락 없이 스스로 높여서 내가 왕이 되겠다 하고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을 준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두 단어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스스로 높여서라는 단어였고 두 번째는 자기를 위하여라는 단어였습니다.
아도니야는 스스로 자신을 높여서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주 심각하게 생각하시는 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시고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네, 아도니야는 지금 자신을 스스로 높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자기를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만왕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삶을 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내가 섬기러 왔다라고 말씀하시죠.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비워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스스로를 높이지 않으셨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비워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스스로 높이지 않으셨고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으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하나님은 그걸로 끝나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높여주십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그리고 자기를 높이지 아니하고 자기를 낮추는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예수님을 높여 주셨고 그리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아도니야처럼 스스로를 높이는 삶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자기를 내려놓고 스스로 자신을 낮추고 그리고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